세기의 바둑 대결 혹시 기억하시나요?
알파고라는 고등학생 아니겠습니까?
전에 없던 새로운 기술들의 특허 출원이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융복합기술심사국을 신설하게 된 것입니다.
축하합니다. 융복합기술심사국 이 주년을 축하합니다. 노래를 부르면 다 트로트예요. <laughs> 저희 그 특허청에 최첨단 기술 심사국이 있습니다. 바로 융복합기술심사국인데요. 자, 융복합기술심사국이 신설된 지 벌써 이 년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지난 이 년 동안 과연 어떤 성과를 이루었는지 오늘의 게스트를 모시고 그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심사과의 이진용 서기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먼저 우리 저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특허청에는 이미 뭐 여러 분야의 그 심사국이 있을 건데 왜 비교적 최근에 뭐 새로운 또 심사국이 생겼을까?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먼저 이제 융복합기술심사국은 어떤 부서인지 한번 소개를 하면서 시작을 해봅시다.
소개 앞서서 엠씨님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이 돌발 질문이네요. 이런 거 참 부담스러운데. 네.
혹시 그 이천십육 년도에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세기의 바둑 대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네. 음. 뭐 이세돌 씨하고, 예, 그 고등학교 알파고라는 <laughs> 고등학생 아니겠습니까?
네, 정답입니다.
<laughs>
그 사실 당시만 해도 그 고도의 지능 게임이라고 알려지고 있던 바둑 게임에서 기계가 인간을 이겼다는 소식 때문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인들이 굉장히 놀랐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음. 그렇죠. 네네.
근데 지금은 어느새 인공지능이라든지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과 같은 이런 기술 용어들이 전혀 낯설지도 않고 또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이런 기술들로 대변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전에 없던 새로운 기술들의 특허 출원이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네.
어, 이러한 새로운 특허 출원이 증가하게 되면서 새로운 기술을 심사할 때 과연 심사 기준과 방법도 새로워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의견과 요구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 이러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우리 특허청이 지금으로부터 약 이 년 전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융복합기술심사국을 신설하게 된 것입니다.
네네. 한마디로 이제 새로운 기술 트렌드에 발빠르게 대처하면서 탄생한 그런 심사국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앞에서도 잠깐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신기술 심사를 위해서 어떤 새로운 기준이나 새로운 방식이 뭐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그 융복합기술심사국 같은 경우는 담당하고 있는 심사 기술들이 인공지능이라든지 빅데이터, 그 사물 인터넷, 바이오마커, 디지털 헬스케어, 지능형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과 쓰리디 프린팅과 같이 총 여덟 개 분야가 되겠습니다.
음. 음. 네.
그 이전 시대에 없던 새로운 기술들이기 때문에 사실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심사 기준으로는 이게 특허가 나가야 되는 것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출원인과 심사관 모두에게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기술 분야별 심사 실무 가이드를 새롭게 만들게 된 것입니다.
음. 어떤 방식으로 이 심사 가이드를 만드는지 또 그것도 궁금해져요.
사실 처음에는 이제 그 외부의 산업계 전문가들로부터 분야별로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들었고요.
네.
그리고 특허청 내부에서도 음. 전문가들과 함께 오랜 시간 동안 협의를 하면서 가이드의 집필 방향을 잡아 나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결과 작년에는 인공지능 그리고 사물 인터넷, 바이오 기술 세 가지 분야에서 심사 실무 가이드가 이제 새롭게 만들어졌고요.
네.
올해는 추가로 이제 지능형 로봇이라든지 음. 자율주행 그리고 스마트 제조의 세 가지 분야에서 어. 실무 가이드가 나올 예정입니다.
아, 또 나오게 되는군요.
예, 예.
네. 산업계 어떤 전문가들의 의견까지도 녹아 들어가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 앞서 말씀하시길 심사관들은 물론이고 이제 출원인들도 길라잡이가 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자, 그렇다면은, 어, 이 실무 가이드를 보다 잘 활용할 수 있는 출원인도 말이죠, 포함해서 어떤 꿀팁이 있다면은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그 심사 실무 가이드는 말 그대로 심사 실무를 하기 위한 안내서 또는 설명서가 되겠습니다.
네.
심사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좋은 참고 자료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출원인 입장에서도 특허 신청 서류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그 작성을 할 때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고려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특허 출원을 신청하시는 출원인들이 특허권을 획득하는 과정에서 뭐 불필요한 절차라든지 실수를 줄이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적을 알고 나를 알고 백전백승이다 하듯이 심사실무 가이드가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주 값비싼 참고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출원인 분들은 뭐 어떻게 쉽게 뭐 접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심사 실무 가이드 같은 경우는 그리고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심사실무 가이드 이외에 또 어떤 새로운 일을 또 추진하셨는지 그것도 한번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기술에 대한 특허 출원이 많기 때문에 주심사관 한 명하고 그리고 협의심사관 두 분이 함께 모여서 협업해서 심사를 진행하는 삼 인 협의심사라는 제도를 새롭게 도입하였습니다.
어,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 삼 인 협의 심사를 하는 이유는 도대체 뭡니까?
저희 국 같은 경우는 배정되는 기술들이 굉장히 복합적인 성격이 많습니다.
네. 네네.
하나의 발명 안에 두 가지 이상의 기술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다는 뜻인데요.
음.
예를 들면은 인공지능 기술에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이 섞여 있다든지 음. 또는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 빅데이터가 섞여 있다든지 하는 식인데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하나의 기술을 전공한 심사관 분들이 혼자서 특허 여부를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어, 그렇다 보니까 서로 다른 분야를 전공한 심사관 세 분이 함께 모여서 심사를 하면 좋지 않을까.
어, 그렇군요. 말 그대로 융합 복합 기술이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세 명이서 심사를 하게 되면은 어렵진 않습니까, 심사관들?
삼 인 협의 심사를 하게 되면 이제 심사의 쟁점을 서로 파악하고 공유하는 음. 과정이 필요하고 그리고 특허 여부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도출하는 과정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심사에 투입되는 시간이라든지 노력이 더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이런 과정에서 심사관끼리 서로 협의를 하게 되고 음. 서로 관점을 공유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더 높은 품질의 특허를 만들어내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이고요. 오히려 심사 절차라든지 기간이 단축되는 그런 부수적인 효과도 발생하였습니다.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비대면 방식의 협의 심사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작년 한 해에만 약 사천 건의 협의 심사를 공백 없이 이어나간 바 있습니다.
오. 어, 그렇군요.
네.
저희 특허청이 융복합 어, 기술심사국을 신설하고 삼 인 협의 심사를 하는 것은 출원인 여러분들이 출원한 그 특허를 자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예, 복잡한 기술을 신속하고 그리고 또 정확하게 고품질의 심사를 해서 더 강력한, 보다 강한 특허를 내주기 위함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이 사천여 건 중에 뭐 수많은 특허가 등록돼 있었을 건데, 음, 그런 특허 발명 중에 뭐 산업 발전이나 또 국가 발전, 이게 이바지한 어떤 대표적인 사례 같은 게 좀 있으면 하나 소개를 해주시죠.
코로나 팬데믹 상황인데 널리 잘 쓰이고 있는 어, 제품 중에 하나가 코로나십구 진단 키트가 되겠습니다.
네네. 음. 아, 진단키트.
네네. 이월에 특허 신청이 들어왔는데 사월에 결정이 나갔습니다.
네네. 네. 두 달 만에.
등록 결정이. 그래서 굉장히 신속하게 권리화를 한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고요.
음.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삼 인 협의 심사가 K방역에 일조했다라고 인정을 받아가지고 우수행정 및 정책 사례 시상식에서 무려 대상을 받게 됐습니다.
어, 네. 아, 정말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 지금까지도 어, 우리 융복합기술심사국이 그 아주 훌륭하신 일을 해왔는데 어떻습니까?
<laughs>
또 다른 뭐 추진 사업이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건가요?
네, 그 최신 기술 개발 동향을 파악하고자 사 차 산업혁명 분야 기술에 대해서 특허 출원 통계집을 발간했습니다.
음, 네.
이 통계집 발간을 통해서 산업구조의 긍정적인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고 또 미래 연구개발의 중요한 이정표로 사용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융복합기술심사국 앞으로의 또 계획이나 목표는 어떤지?
앞으로는 더욱 장기적인 관점에서 에이아이라든지 의료 발명 등 이제 지재권 이슈와 관련해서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할 예정이고요.
음.
어, 이를 위해서 최근에 저희 국이 출범한 사 차 산업 융합기술 분야 전문가 포럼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 의견을 청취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음, 어. 마지막으로 융복합기술심사국에 출원하는 어떤 그 신기술 분야의 출원인들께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네.
그 저희 융복합기술심사국 같은 경우는 이제 출원인 분들이 내시는 아이디어나 발명들을 특허라는 보호망 안에서 잘 보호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출원인 여러분의 사업 성장이라든지 국가 산업 발전을 위해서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첨단 기술을 심사하는 융복합기술심사국, 지난 이 년보다 더 큰 활약으로 더 오랜 기간 동안 대한민국 지식재산 분야의 최고의 동행이 되길 저희 내시특허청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데 흔쾌히 출연 응해주신 이진용 서기관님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